네, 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4월 2일 수요일 오후 1시 50분이고요. 자, 벌써 이렇게 새로운 4월이 시작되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난 3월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지 지금 바로 수익률 공개하겠습니다. 자, 3월 한 달 동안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최종 수익률이에요. 자, 첫 종목 웨이브를 시작으로 3월 말에 잡아드려서 이틀 만에 30% 급등한 요 이오스 코인까지. 자, 그리고 3월은 하락장으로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19개 종목으로 누적 360% 수익률 꽂아드렸습니다. 잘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만약 못 믿으시겠다면 지금 당장 지난달 영상들 싹 다 뒤져보세요. 한 종목이라도 틀리는 거 있으면 바로 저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외에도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정보방 저점 매수 종목들도 거의 다 수익 중이에요. 몇 개는 진입가 부근인데 자, 요런 거는 문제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종목들 타점 그리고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장담컨대 이번 4월 한 달만 잘 따라오셔도 지난달 350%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요, 바로 Cat in a Dog's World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4월 첫 번째 대폭등 쏠 코인이 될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작년 말에 상장한 이후 11월 중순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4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자, 올해 3월 11일 그러니까 자, 요때 이 저점을 찍은 뒤에 자, 미리 그어드린 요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해 주었는데요. 자, 그렇게 서서히 회복세를 보여주다가 이 빨간 색깔 5일선과 하늘 색깔 21선 간의 첫 번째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자, 결정적으로 3월 26일 바로 이때 어마어마한 세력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매물대 돌파와 함께 본격적인 상승 추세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이 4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개미 털기를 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죠. 자, 그 뒤로도 매수 거래량이 꾸준하게 쌓이고 있는데요. 심지어 최근에는 빨간색 5일선과 노란색 60일선 골든 크로스까지 나오면서 자, 이대로 더욱 견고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자, 일봉상 5일선과 60일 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는 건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신호탄으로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시그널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지금까지의 단서들을 기준으로 보는 제 관점은요, 최근에 정말 수차례나 돌파 시도를 했던 요 4.4원 매물대를 빠르면 오늘 내로 돌파를 하면서 바로 위에 존재하는 5.5원 부근 저항대까지는 단기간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쌓인 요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이 해당 매물대를 넘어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8원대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캐딘 어독스 월드 지금 자리 있죠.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그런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러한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통해 지난 한 달간 타점 잡아드려서 누적 360% 수익률을 챙겨드렸는데요. 자, 이번 4월도 마찬가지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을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혼자 어렵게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이런 종목만 따라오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체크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캐딘 어독스 월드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